가라! 가라 포켓몬볼! 장대한 프리노즈니까 안 나오고 없다.
에이, 병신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어디 보자.
내 생각에 니 꾸린 거 나을 것 같아. 내 생각에.
일단은
니가
진짜 운이 좋으면 칼 나온 거고, 일단은 뭐 나올 생각 중에서는 이 권총색, 일단 나 지금 갖고 싶은 게 이거거든?
니 만약 피공공 나오면 나 피공은 줘라.
슈퍼노바? 스태트고 나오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. 일단은 이게 나오면 좋겠어. 그냥 스킨이라도.
나 비조 나왔으면 좋겠어. 나 쓰게.
비존? 오아시스?
야, 그럼 나는 CZ 권총 주라, 나오면.
오이시스? 시에서 권총 어떤 거? 이거?
타이거.
타이가?
응.
아, 15분 나오면 진짜 좋겠다. 진짜 나 15분 나오면 내가 갖고 있는 피공 그 유튜브에 있는 사람들 랜덤으로 기부할래.
나한테 줘.
병신 새끼. 아, 진짜 더럽한 새끼들. 쟤또 빨리
열어봐, 한번.
칼 나오면은 내가 캠 켜고 브레이크 댄스 줄게.
까기나 해. 병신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좋았어.
캠 끼고 부각해야지.
하나 깐다 일단은.
아, 빨리
일단 하나
야,
까.
깐다.
그러면은 P2000 상하도 주라.
아, 좋아. 으아, 좋아.
제발. 아, 네 개분!
내게 예쁘다.
네 개분! 세 개, 아우, 권총해.
P2000 상하!
아, 우리 저거 안 쓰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까먹고 이거.
스택이 아니네.
물론 스탯 아니지.
나.
6개 남았습니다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나가 뒤져라.
엽시다.
오!
어여! 아이, 진짜!
오! 오! 저거 나 주라.
아이씨, 내가 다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하게 하면 내가 열쇠 사용하게 해서 해볼래 한번?
5개 남았습니다. 아니? 꺼져, 너. 골드도, 아니, 너 슈퍼노바 나오라고! 슈퍼노바!
생각이 안 날 것.
그죠?
와! 와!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열어봅시다. 가라! 가라! 포켓몬볼!
코바르 말해.
네 개 뭐야!
계획대로다! 이 병신 새끼야!
뭐야, 이거 데저트 스트라이크 노 스타트릭이네.
그러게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내가, 야, 이거 가.
다시 한번 3개 남았습니다. 3개!
야, 네가 이번에 네가
돌려라! 말해 말해!
씨발. 왠지 불쌍해 보여, 얘.
안 돼! 엎으면은 제발! 아.
병신.
P2000 나 주라.
또 이거야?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얘 왜
내가 이거 가지.
돌아라! 돌아라!
이렇게 불쌍해?
슬프다. 코이 노바 코이 노바 코이 노바 코이 4개만 말고!
<laughs> 얘 왜 이렇게 불쌍해?
야, 이거 왜 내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.
씨발 4개 이 진짜. 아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내가 눈 감고 열게 얘들아. 눈 감고 연다.
지금
내 생각엔 또 4개 분할할 것 같아.
내 생각에는 또
진짜네. 야, 진짜 나 진짜 예언 갔나봐.
자, 눈 가리고 있는데 열어야 해.
얘 눈 열어봐.
야, 뜨지 마.
열기 싫은데.
뜨지 마.
아, 열지 마 그럼.
뜨지 마.
아, 까, 내 눈! 아! 내 눈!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이거 4개부 4개야. 4개부가 4개여서 4개부야.
어, 전부 다 신제품이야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아, 일단 나머지가 좋았으면 너에게 타이거를 막 2개건 3개건 사줄 수 있는데 이거 다 4개부만 나왔어.
아이 타이가 날
나,
네 개부가 네 개니까 네 개부.
닥쳐!
뭐 좋다.
와, 프리노즈 부럽다.
네 개 부가
4개부가
네 개부가 네
네 개니까
4개야!
개에서 네 개부.
네 개 부. <laughs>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
야, 불쌍한 새끼야.
아유, 불쌍한 어린 양이요.
저 새끼를 구원해 주소서.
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 장애인 취급당하고 싶.